차가운 바람과 공기로 가득 찬 하반기가 다가왔습니다. 따뜻한 차 한잔을 마시는 여유를 가졌으면 합니다. 하반기에는 차가운 바람이 우리의 발걸음을 재촉하겠지만 누구보다도 마음속에 여유를 가지시기 바랍니다. 하반기에 용띠생들에게 조언을 드리자면 과도하게 나서는 것은 도리어 좋지 않은 영향을 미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다른 사람의 일이나 연민으로 인하여 타인의 문제거리를 내가 나서서 해결해 주려는 것은 좋지가 않습니다. 하반기에는 다른 사람들의 이야기에 신경을 쓰다가 나에게 액운이 올 수도 있으므로 괜한 일에는 나서지 않는 것이 좋으며 또한 평소에는 그렇지 않으나 가끔은 무신경한 측면이 있습니다. 이를 방지를 하려면 인생을 조금 더 계획적으로 살 수 있도록 노력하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구체적인 계획을 세운 다음 여러분들이 신경 써야 할 부분을 체크해 나간다면 감정적으로 행동하는 여러분들을 잘 다스릴 수가 있을 것입니다. 64년 용띠생들이 이번 하반기에 이렇게만 하신다면 큰일 났다 놀랄 일이 생길 것이고 이 느낌이 들었다면 삶이 확 바뀐다는 주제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알림을 부탁드립니다. 제가 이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되는 것은 물론이고 다음번 운세들도 여러분들이 편안하게 받아보실 수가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모모도도입니다. 오늘 가르쳐 드린 대로 여러분들이 따라 하신다면 하반기는 제가 책임을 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1월의 총운을 말씀을 드리면 두 사람 이상의 사람들과 연관된 일이 서로 얽히고 설키어서 해결의 실마리가 찾기가 힘든 때입니다. 여러분 혼자만의 이권을 생각을 한다면 도저히 풀어갈 수 없는 곤경에 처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소원은 지금까지 방법으로는 성과를 기대하기 어려우므로 기분을 새롭게 하여 새로운 방향으로 바꾸는 편이 좋겠습니다. 또한 그간 속썩였던 문제들을 해결해 주게 될 것이니 모든 재산 중에 가장 귀한 것이 사람임을 깨닫게 해줄 것입니다. 하반기에는 여러분들과 맞는 사람만 있는 것이 아니라 의도치 않게 여러분들과 잘 맞지 않은 사람과도 함께하는 상황이 있을 수도 있으므로 대인관계에서 적절하게 처신하는 면을 길러야 할 것입니다. 10월에는 우울함과 의기소침함으로 가득하던 시기를 벗어나고 있습니다. 잘 먹고 적당히 움직여준다면 몸도 마음도 상쾌해집니다. 11월에는 주변 사람들을 강하게 의식을 하는 시기입니다. 누군가에 잘 보여야겠다는 강박관념에 시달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럴 때는 조용히 혼자서 보낼 수 있는 시간을 많이 가질 수 있도록 스케줄 조정이 필요합니다. 12월에는 신경이 예민해지는 시기입니다. 주변 사람들을 의심하는 경우도 있고 여러분들 질투를 하기도 합니다. 그러므로 여러분들의 마음이 드러나지 않도록 주의를 기울여야 할 것입니다. 또한 구설수에 오를 수도 있으니 말실수를 조심을 하셔야 할 것입니다. 하반기에 여러분들에게 조언을 드리자면 일과 놀이 두 가지를 모두 즐길 줄 알아야 합니다.
일에 대한 열정도 있고 할 수 없이 사람들과 친분 모임이나 놀러 가야 하는 상황도 생길 수도 있는데 어느 것 하나 놓쳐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이럴 때는 한쪽에 너무 치우치거나 다른 한쪽에 소홀해지지 않도록 균형을 잘 잡는 것이 필요합니다. 하반기에 다른 사람과의 관계에 여러분들이 관여를 하는 것은 좋지 않으며 불필요한 언행이나 말을 삼가는 것이 좋습니다. 행운을 주는 방향은 동서방향입니다. 기인이 나타나는 방위로서 동서쪽을 향하는 것이 길하겠습니다. 색깔은 연보라색입니다. 보라색에는 미치지 못하지만 이 또한 좋은 기운을 발산하는 중요한 색입니다. 숫자는 2와 7이고 상과구는 좋지가 않습니다. 달력을 잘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인물로는 말띠생입니다. 사적으로 아는 사람보다는 공적으로 아는 사람입니다. 행운의 장소는 근처에 나무와 돌이 많은 곳입니다. 첫 번째 재물적으로는 좋은 기운을 가지고 있습니다. 기대했던 돈이 들어오기 시작을 해서 안정적인 수입을 얻을 수 있는 운으로서 경제적으로 무난한 시기를 보낼 것입니다. 새로운 투자를 하기에도 적합한 운이지만 다만 카지노에서 베팅을 하듯이 요행을 바라면 안 되고 철저한 분석하에서 원금의 안정과 적절한 수익을 보장하는 선에서 결정을 해야 할 것입니다. 다만 취미생활과 유행비로 인한 지출도 많을 수 있으므로 적절한 관리가 동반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사업을 하는 경우에는 나가는 돈보다는 들어오는 수입이 더 많아서 여유로운 시기를 보낼 수 있는 운으로서 별다른 지출이나 손실을 보는 경우는 희박한 시기입니다. 다만 계약이나 거래에 있어서 속단에 의해서 더 좋은 기회를 놓칠 수도 있으므로 서두르지 말고 상황을 좀 더 지켜보면서 대응을 하게 된다면 더 많은 이윤을 얻을 수 있으므로 참고를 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애정운은 무난한 시기입니다. 자신감을 갖고 이성에 다가간다면 그만큼의 호감과 반응이 여러분들에게 돌아오는 시기입니다. 여러 사람들과 어울리는 모임에서 관심이 가는 사람이 생기게 되고 상대방도 여러분들에게 호감을 가지게 될 수가 있습니다. 이성이 있을 때 너무 지지부진한 모습을 보이는 것도 좋지 않고 단정하고 자신감 있는 모습을 보이시길 바랍니다. 한편 하반기에 멋진 이상형을 만나기 위해서는 화려함을 상징하는 금의 기운이 필요합니다. 왼손 검지에 반지를 껴보도록 하십시오. 화려한 만남을 기대할 수가 있습니다. 손목은 인연을 흡수하는 부분입니다. 오른손에는 화사하고 섬세한 팔찌를 끼도록 하십시오. 별 모양의 액세서리도 좋습니다. 별 모양은 새로운 만남을 가져다 줍니다. 직업적으로는 일에 있어서 경쟁을 붙을 수도 있고 경쟁을 통해서 더욱 성과를 얻을 수 있는 하반기입니다. 거래처나 혹은 직장 내에서 경쟁을 해야 하는 상대가 나타나는 시기입니다. 이로 인하여 밀리지 않기 위해서는 더욱 힘을 내게 되는데 이를 통하여 맡은 일이 잘 처리가 되면서 주변 사람들로부터 인정을 얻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구직자라면 다소 무리가 있을 것으로 보이나 목표를 낮게 수정을 한다면 좋을 것으로 보이는 운입니다. 독단을 피하고 주변 사람들과 의논을 한다면 좋은 방법이 생겨날 수가 있습니다. 평소에 친분을 부지런히 쌓았다면 하반기에는 활용이 가능하고 적당한 로비도 도움이 될 것입니다. 세 번째, 대인운에서는 책임을 회피하려고 해서는 안 됩니다. 의욕이 없더라도 내가 해야 할 것은 분명하게 책임을 져야 할 것입니다. 괜히 타인에게 의지하려고 해서는 안 됩니다. 이것으로 인해서 구설이 일어날 수도 있고 능력 없는 사람으로 비춰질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도에 어긋나는 행동을 하다 망신을 살 수가 있습니다. 다섯 번째, 건강적으로는 규칙적인 생활로 건강의 청신호가 켜질 시기입니다. 여러분 스스로 건강에 자신감이 생기니 일에도 능률이 오르고 생활 전반에 있어서 활력을 되찾겠습니다. 지병을 앓고 계신 분들이라면 눈에 띄게 차도가 보일 것이니 치료에 더욱 박차를 가해서 이런 기회에 완치될 수 있도록 하십시오. 특별한 무리만 하지 않는다면 잔병치레가 없는 하반기를 보낼 수가 있을 것이니 육체적으로나 정신적으로 밸런스가 적절하게 균형을 맞추겠습니다. 한편으로는 지나치게 건강에 신경을 쓰신다면 오히려 건강운이 나빠질 수가 있습니다. 신경을 덜 쓰고 마음 편히 지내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래 앉아서 일을 하는 사람들이라면 중간중간 스트레칭을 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좋지 못한 자세로 오래 앉아 있다면 디스크 질환의 원인이 됩니다. 운동은 과격한 운동보다는 요가나 기체조 등 정적인 운동이 효과를 더 보는 시기입니다. 이렇게 제가 하반기 64년 용띠들의 운세에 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제 이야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늘 여러분들 가정에 사랑과 행복이 넘치는 삶을 만들어 드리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오늘 긴 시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영상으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